안녕하세요. 홈베이킹 빵빵 교실의 이연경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병호입니다.
네. 지난 시간에 만들었던 그 빵을 집에 가져왔더니 꼬마들이 너무너무 맛있게 먹더라고요.
예.
근데 왠지 빵하고 또 케이크 같은 것은 데코레이션이 된 것이 더 멋있어 보이기도 하고 만들었다 이런 뿌듯함도 생기는데 저희는 언제 그런 것을 만들어 보나요?
네, 앞에 있는 시험 품목이 다 끝나면은 뒤에서 많이 만들 겁니다. 진짜 예술성이 가미되어 있는 아름다운 케이크를 많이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늘은 어떤 빵에 도전을 할지 화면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맛있는 빵 냄새가 아직도 코끝에 남아있는데요. 오늘은 어떤 빵에 도전을 해볼까요?
네, 별립법을 이용한 버터스폰지 케이크하고 혼합형을 이용한 과일 케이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네. 지난 시간에는 크림법이었어요. 근데 이번 시간에는 별립법.
예, 그렇죠. 네네네.
어떤 건가요?
차이점이라는 것은 크림법은 유지가 많이 들어가 있는 배합이고, 그래서 무거운 맛을 나타내는 겁니다.
네. 예, 예.
근데 이제 별립법은 흰자, 계란, 흰자, 노른자를 나누어서 하고 보다 가벼운 반죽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네.
예, 크림법의 비중이 0.8이라면은 별립법의 비중은 0.4 정도로 두 배 정도로 가볍고 부드러운 맛을 낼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거죠.
훨씬 더 부드럽겠네요.
예, 예.
그러면 크림법과 달리 어떤 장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별립법과.
예, 별립법의 단점이라면 이제 노른자 흰자를 따로 올려야 된다는 작업성이 약간 좀 복잡하다는 것이 좀 단점이고요.
네. 네.
장점은 훨씬 더 맛있는 제품, 부드러운 제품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죠.
복잡하더라도 맛만 있다면은 많은 분들이 아마 만들고 싶으실 텐데요. 자, 오늘은 버터 스폰지 케이크 만들겠습니다. 재료 함께 보시죠. 버터 스폰지 케이크의 재료입니다. 박력분, 설탕, 계란의 노른자와 흰자를 분리해서 각각, 그리고 소금, 베이킹 파우더, 바닐라 향, 버터 준비하시면 오늘의 재료는 끝! 지난 시간에는 크림법을 이용한 케이크들을 만들어 봤었는데요. 오늘은 바로 별립법을 이용한 케이크를 만듭니다. 근데 준비물 중에서 그 재료 중에서 가장 눈에 띄는 것이 계란의 노른자와 흰자를 분리해 놓으셨거든요.
예. 네네네.
이게 별립법의 큰 특징이죠.
예, 그죠. 가장 큰 특징이죠. 예.
예, 자 그러면 버터 스폰지 케이크 만들어 볼까요?
네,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요.
제 노른자를 스댄볼에 놓으시고, 이건 두 개로 나눠 넣었기 때문에 노른자로 따로 공기 포집을 하시고, 예, 노른자를 여기다 넣으시고요.
네. 네, 이건 어떻게 하죠? 풀까요?
예, 보시고.
예.
자, 거품기를 사용해서 노른자를 완전히 다 풀어주시고요.
예.
노른자가 완전히 풀리기 전에 설탕을 넣어주시면은요, 노른자가 응고가 될 수가 있어요.
예. 네.
자, 이렇게 완전히 풀어주신 후에, 자, 설탕 넣어주시겠어요?
네, 설탕을 다 넣을까요?
네, 설탕. 예, 다 넣어주세요.
예.
예, 자, 넣으시고, 예, 됐죠? 자, 이렇게 저어서 이제 크림화를 시켜줘야 되거든요.
크림화요. 예.
예, 이제 공기포집이죠.
아.
크림법에서는 크림화, 일반 별립법에서는 공기포집이라는 단어를 사용을 하거든요.
네.
자, 이렇게 좀 저어주세요, 좀.
근데 의미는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똑같은 거예요.
아, 제가 저어볼게요.
공기를 넣어주는 것은. 자, 이렇게 해서 노른자를 공기 포집을 해주시고, 한 가지는 기계로 흰자를 올려보겠습니다.
네. 네.
자, 흰자를 올리실 때 주의하실 점은 기계에 여기에 기름기가 전혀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기름기가, 예.
네, 유지가 있을 경우 흰자는 공기 포집이 잘 안 됩니다. 자, 여기다 흰자를 넣어주시고, 자, 기계에다 설치를 하겠습니다.
네.
자, 이렇게 잘 올라옵니까? 자, 행주를 받치시고, 이것이 계속 저으면서 공기 포집이 되면서 아이보리색으로 변화갈 겁니다.
아, 예.
예, 그때까지 저어주시면 되고요. 저쪽 거 흰자도 어느 정도 올라왔을 때 설탕을 넣어줘야 되거든요.
네.
또 시간을 놓치면 안 됩니다. 어때요? 색깔 좀 약간씩 변화가 일어나고 있죠?
예. 더 밝아졌는데요. 색깔이 흐려지고.
예. 그리고 이것은 굳이 100%까지 공기 포집을 시키지 않아도 돼요.
아.
예, 부피하고 노른자하고 비례관계 있진 않거든요.
예.
또 흰자만, 머랭만 잘 올려주신다면은 큰 지장은 없습니다. 예.
흰 게 잘 됐는지, 흰자가 다 됐는지 확인 안 해봐도 돼요?
예, 확인해봐야죠. 자, 설탕 보시고. 자, 거품이 일어나기 시작했죠?
네.
자, 이 정도 올라왔을 때 설탕을 서너 차례 나눠서 넣어주십시오.
네.
자, 처음에 3분의 1 정도를 넣어주시고, 네. 네, 잘 올라오고 있죠?
네.
빨리 올라오죠? 거품 상태.
케이크 같아요.
네네네. 나중에 공기 포집이 되면 손을 찍었을 때 떨어지지 않을 정도까지 공기 포집이 됩니다. 힘드시죠?
네. 힘내라, 힘! 힘내라, 힘!
자, 바톤 타치.
아.
저는 이걸 놔야 되거든요. 요 정도에서 이제 한번 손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기계로 다 보여주면 또 재미가 없으니까.
지금 이거는 계란 흰자, 계란 노른자.
예, 흰자하고, 예, 노른자요.
어우, 계란 흰자가 많이 부풀어 오르네요.
예, 많이 올라오죠. 이거 스탠볼로 해갖고 손으로 나머지 마무리 손으로 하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자, 노른자는 됐나요? 이제 이 정도면?
네, 거의 돼가요.
예.
조금만 더 해주시겠어요?
아, 조금 더 해야 되나요?
조금만요.
예, 굉장히 오래 해야 되는군요.
자, 예. 자, 이렇게 흰자가 많이 돼 있죠. 자, 다 올라왔죠?
어휴.
여기서 설탕을 다 넣으셔도 돼요.
네.
한 번에.
아.
넣으셔갖고, 이제 조금만. 지금 흰자 자체가 상당히 버벅버벅 하잖아요. 그죠?
네네.
설탕이 들어감으로써 이행률이 적어지고 힘이 생겨요.
네.
흰자가 이제 아주 탄력적으로 바뀔 겁니다.
네.
자, 예, 그 정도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건 제가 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와.
자, 버벅버벅 하던 것이 어때요? 좀 힘이 생기죠? 그죠?
네.
예, 훨씬 더.
힘 많이 생겼는데요.
예. 자, 충분히 저어주시고.
근데 아까 설탕을 넣으실 때 왜 나눠서 넣으셨어요?
네.
같이 한꺼번에 넣으면 안 되나요?
한 번에 많이 넣어버리면은요, 이 흰자 자체 이게 표면 장력이 강해져요.
네. 예.
그럼 공기 포집이 안 돼요, 이게.
아.
처음에 흰자를 한 60, 10% 올리다가 나눠서 넣어주셔야 손으로 할 경우 특히 쉽죠.
네. 네. 네.
자, 다 올라와 있습니다.
노른자와 흰자는 모두 다 끝났습니다. 그 다음에 뭘 하죠?
예. 이제 두 가지 반죽을 갖다 혼합을 해야 되는데요.
네.
자, 이 거품기는 꺼내주시고요.
네.
먼저 크림법은 거품기로 혼합을 해도 상관이 없었죠.
그렇죠.
그런데 별립법만큼은 거품기로 혼합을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왜요?
거품이 삭거든요. 공기 포집됐던 것이 너무 삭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주걱을 사용해 주십시오.
아, 네. 주걱을 사용해서?
네, 나무 주걱을 사용해 주시고요.
네.
자, 노른자 올라온 것이 흰자 올라온 것보다 상당히 좀 무겁습니다.
네.
흰자 너무 부드럽고요. 이걸 한 번에 다 섞어주면은 시간이 많이 걸린다는 얘기죠.
네. 아, 그러나 보네요.
처음에 여기에다가 이걸 3분의 1 정도만 혼합을 먼저 해주십니다.
네.
이렇게요.
반죽의 좀 더 대기를 좀 맞춰주는 거거든요.
네.
자, 이렇게 해서 이걸 혼합을 해주시고 노른자에 흰자가 완전히 혼합이 되게끔 한번 혼합해 보시겠어요?
예. 예. 요즘에 왜 가정용 믹서들이 많잖아요.
네네네.
그런 거 사용하면 어때요?
훨씬 더 좋죠. 기계를 사용한다면은 뭐 힘들이지 않고 충분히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 네.
크림하고 워낙 잘 되고 공기 포집이 잘 되기 때문에요.
네네.
흰자가 90% 이상 혼합이 됐을 경우 이때 그 다음 작업이 뭐가 될까요?
예.
가루.
나머지를 넣어야죠. 아, 가루를 먼저 넣군요.
가루를 먼저 넣어요. 예. 가루를 넣으시고, 예.
예. 역시 체에 걸러진 가루를 그 다음에 반죽하나요?
예, 채로 다 걸러놓은 겁니다. 예. 그것은 가볍게, 예, 아래에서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가루가 잘 퍼지게끔.
퍼지게끔.
예, 이것은 마음대로 막 하면 안 돼요.
아, 그래요?
비중이 0.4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비중이라는 게 무슨 뜻이에요?
물에 비교한 같은 분량의 무게거든요. 그러니까 비중이 1에 가깝다는 것은 무겁다는 얘기예요.
아,
제품이.
반죽의 농도 같은 것도 마찬가지죠?
그죠? 농도죠. 예.
예.
농도가 너무 진해져 버리면 제품이 나중에 부드럽질 않죠. 용해 버터를 넣어주시는데, 네, 좀 약간 온도를 좀 가해서요.
제가 가져올까요? 예.
용해 버터는 반드시 60, 70도 이상 되게끔 해서 혼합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그냥 일반 이렇게 스탠 볼에다가 끓이면 되나요?
네, 중탕으로 용해시켜줘도 되고요.
버터는? 중탕으로 해도 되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60, 70도 정도.
예. 예, 자, 그 정도면 온도가 좀 가해진 것 같아요.
네, 가져갈까요?
예, 요거 싸서 뜨거우니까요.
아우, 버터 냄새 좋은데?
자, 쏟아 넣어주시고요.
한 번에 다요?
예, 안에 다요.
자,
자, 이 버터 온도가 너무 낮을 경우요, 이 공기 포집된 게 많이 삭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좀 약간 높게 해주시는 것이 이 제품이 잘 나올 수 있는 비결입니다.
네. 아. 이 단계에서 버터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름이 버터스폰지케이크군요.
예, 버터스폰지케이크 여기서 붙여진 거죠.
예. 아.
예. 자, 이렇게 거의 다 이제 섞였죠.
예. 저 남아있는 흰자는 언제 쓰나요?
유지가 섞이면은 지금 이제 다, 예, 지금 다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이제. 예. 다 넣어서 같이 역시.
예, 혼합 한번 해보실래요?
예. 이것도 잘 섞이나요?
예, 예, 과감하게 하셔도 됩니다.
이제는요?
아니요.
<laughs> 지금은요.
지금은요. 조금만 더. 예.
시험을 보실 때는요, 오늘의 시험 종목은 딱 이렇게 뜨잖아요.
네. 네네.
아, 그러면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어야지.
아침에, 예.
그죠? 그 중에서 하나를 하겠네요.
일단 시험 품목은 완벽하게 다 소화시킬 수 있어야 되겠죠.
모든 종목은.
그렇죠.
네.
제빵 24가지하고 제가 22가지.
22가지.
예. 근데 또 요령껏 공부하실 수 있는 방법이요.
네.
일단 크림법이 먼저 정확히 먼저 배우셨고요.
크림법.
오늘 별립법을 정확히 배우셨잖아요.
네.
이따 배우시게 될 텐데 별립법에 대한 확실한 이해가 되면은 제품에 따라서 제법이 다 정해져 있거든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하시기에 좀 유리하겠죠.
네.
자, 이렇게.
자, 이제 흰자와 노른자를 완전히 다 섞었고요.
예, 흰자가 전혀 보이지 않을 때까지만 이 정도에서, 네, 물이 안 들어갑니다.
버터도 들어갔습니다. 네. 여기는 물이 안 들어가나요? 아, 크림법에서는 물이 들어갔었는데.
예. 그래갖고,
굉장히 질어요, 근데 생각보다.
예, 이 정도요.
이 정도. 아주 좋습니다.
예, 맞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반죽 완성됐습니다.
네, 그 다음에 팬닝을 해줘야 되겠죠? 자, 시험에서 팬닝을 할 때요, 원형 팬에 할 수도 있고요.
네. 네.
평철판에 할 수도 있어요.
본인 원하는 데다 하는 거예요?
아니요, 시험에서 그날 주어지는 대로요.
아, 그래요? 예.
평철판에 원할 때는 철판 하나에 다 팬닝을 해주시면 되고요.
네.
원형팬을 주어질 때는요, 2개 내지 3개가 주어질 겁니다.
아,
그러면 거기다 이 반죽을 다 넣으시면 또 안 되겠죠.
예.
팬닝량은 한 60% 정도.
60% 정도?
네, 예, 이렇게 해서 알맞게 양을 다 잘라주시고요.
좀. 네.
이렇게 펴주시고. 자, 이 팬닝 하신 후에 위에를 반드시 고무주걱 같은 걸로 이렇게 매끄럽게 해주셔야 돼요.
네. 구멍이 안 뚫리게요?
네, 구멍도 안 뚫리고 여기에는 버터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기름이 한쪽에 몰려 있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럼 그 부분이 터지게 됩니다.
예. 네.
자, 위에를 이렇게 매끄럽게 해주시고 바로 오븐에 구워주시면 되고요.
네.
요거 한번 팬닝 해보시겠어요?
제가 부어볼게요.
네.
60% 정도.
네, 60%요. 네, 조금 더 들어주시고, 예, 좋습니다.
쪼쪼쪼쪼쪼쪼.
조금만 더요.
네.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위에 한번 매끄럽게 해보시겠어요?
예쁘게. 예.
네.
어이구.
네, 자, 요걸 이렇게 돌리시면서, 자, 이렇게, 예, 해주시면, 예.
잘 안 되는데요?
아, 잘하시고 계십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두 번째 이 정도시면 타고나신 거죠.
예.
자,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으면은, 예, 좀 약간 기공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예술입니다. 네.
이것은 충격을 줘서 약간 터뜨려주는 거죠.
아, 충격. 저도 충격을 좀 줘볼게요.
네. 아, 감정이 실렸군요. 자, 이제 들고 오시죠. 이제 오븐에 구워주면 되겠죠.
이제 오븐으로 가면 되나요?
예, 예.
오븐의 예열은 어떻게 해야 돼요?
미리 다 식혀놔야 되겠죠. 밑에 온도가 150도, 위에가 180.
밑에 150, 180,
그래서 25분에서 30분.
25분에서 30분.
예.
예, 가겠습니다.
예.
자, 오븐으로 가는데 맨손으로 가기엔 조금 겁이 나네요.
아, 예. 좀 뜨겁기 때문에요.
네.
장갑으로 잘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선생님이 넣어주세요.
예, 제가 넣어드릴게요. 자, 예.
자, 이제 다 끝났나요?
네, 다 끝났습니다. 25분 30분 뒤에 꺼내면 되겠습니다.
네, 잠깐 기다려보죠.
예. 예.
별립법을 이용한 버터스폰지케이크 만들기. 먼저 노른자와 설탕, 소금을 믹싱하고요. 흰자에 설탕을 조금씩 넣으면서 머랭을 만듭니다. 그리고 노른자 믹싱분에 머랭의 3분의 1을 섞고 채친 박력분과 베이킹파우더를 넣고 반죽을 계속합니다. 이때 녹인 버터도 넣어주고요. 자, 이번엔 나머지 머랭을 마저 넣고 반죽을 완성하고 패닝한 후에 구우면 버터스폰지케이크 완성됩니다. 자, 오늘도 역시 시험 종목 중에서 한 가지 더 배워볼까요? 예, 어떤 종목?
네. 크림법의 장점과 별립법의 장점을 함유한 혼합형 과일 케이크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네. 혼합형이요?
네네.
장점과 장점이 만났다고 하셨는데 어떤 장점들이 만났습니까?
예, 반죽형에서 부피 우선, 많은 부피를 요구할 수 있는 것이 크림법이거든요.
네.
그리고 거품형에서 많은 부피를 요구하는 것이 별립법이고요.
네.
두 가지를 같이 혼합해서 만든 거죠. 예, 시험 품목 중에 유일하게 요 한 가지입니다. 혼합형으로 만들 수 있는 것은.
그래요?
예.
유일한 한 가지. 그렇다면 분명히 마스터를 하셔야겠죠? 자, 지금부터 과일 케이크 만들어 보겠습니다. 재료 함께 보시죠.
과일 케이크의 재료는 박력분, 설탕, 마가린, 계란, 우유, 베이킹파우더, 소금, 건포도, 체리, 호두, 오렌지필, 럼, 바닐라 향. 오늘의 재료 준비 끝! 두 번째 시험 종목인 혼합법을 이용한 과일 케이크 만들어 보겠습니다. 무엇부터 시작할까요?
네, 지금 여러 가지 재료가 다 계량이 돼 있는데요.
네.
제일 먼저 하셔야 될 것은 호두를 좀 잘게 썰어주시고요.
호두.
예, 체리도 잘게 썰어주셔갖고 과일, 건과루, 견과류 같이 혼합을 하셔야 돼요.
아, 그래요?
예, 이것을 같이 혼합을 해주시고요.
예, 지금 과일에다가 견과류 섞고.
만약에 시험이 아닌 가정에서 하신다면은 하루 전 정도 해놓으시면은 훨씬 더 맛있는 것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뭐, 럼인가요?
럼주죠.
럼주를 부어서 재워놓는군요.
럼주를 넣어주시고요. 네, 그렇죠. 재놓는 거죠.
아, 그래요?
마지막 우유까지 그거 다 같이 혼합을 해주시겠습니다.
아, 우유도 함께.
예, 우유는 뭐 따로 넣어주셔도 되는데 같이 수분재를 넣어주셔갖고 일단 흰자는 머랭을 만들어야 되고요.
네. 머랭.
흰자와 설탕 혼합해서 또 바로 전에 한 별립법하고 똑같은 방법이거든요.
네. 예.
그리고 노른자는 먼저 시간에 했던 크림법으로 해야 됩니다.
아, 그렇군요.
기계에다가 노른자를 먼저, 자, 일단 유지를 먼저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마가린이죠?
예, 마가린이요.
마가린 보통 왜 냉장고에다가 보관을 하거든요?
네네.
그럼 딱딱하게 굳는데 어떻게 사용하면 좋죠?
그건 반드시 부드럽게 만든 후에 사용하셔야 돼요. 자, 요렇게.
부드럽게요.
자, 부드럽죠?
예.
머랭 손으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럴까요? 머랭은 부을까요, 그러면?
자, 흰자를 먼저 넣으시고요.
다 넣고요.
네, 다 넣고.
네.
일단 그릇에 기름기가 절대 없어야 된다겠죠?
그렇죠. 예.
과일 케이크 같은 경우는 계량하실 때 유지랑 같이 계량을 하기 때문에 기름기가 묻을 염려가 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걸 조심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예. 네. 자,
자, 이것은 기계에다 한번 설치를 할 테니까요.
제가 그럼 흰자를 젓고 있을까요?
네, 흰자를 한번 공기 포집을 해보십시오. 자, 유지를 넣고, 자, 유지를 넣은 다음에 그냥 여기 설탕을 넣어야 되겠죠?
네.
설탕을 넣고, 올려서 공기 포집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노른자를 넣어주는데요.
네.
책 같은 데 보면 서너 차례 나누어서 넣어주게 돼 있거든요.
아, 그래요? 한 번에 안 넣고요?
이것도, 예, 한 번에 넣으면 또 분리 현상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요.
네.
자, 노른자에 레시틴이 있다고 했죠. 자, 이렇게 혼합을 해주셔갖고, 서너 차례 나누어서 넣어주시겠습니다.
네네.
네, 조금만 더 하신 다음에 이제 설탕을 나누어서 넣어주겠습니다.
네.
자,
자. 설탕을 제가 준비하고 있을게요.
예, 그것도 중요한 일이거든요.
네.
자, 일단 3분의 1 넣어주시겠어요?
3분의 1.
예. 됐습니다. 자.
지금 나머지 설탕이 남아있거든요.
네, 지금 넣어주시겠어요?
예.
예. 자, 이렇게 한 다음에 힘있게 저어주시고.
이제는 또 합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노른자하고.
예, 이게 다 올라와 있고, 요 노른자도 다 올라와 있죠.
네. 네.
아, 뭐 이틀째인데 너무 잘하시는 것 같아요, 이제.
아, 예.
자, 요걸 털어주시고요.
네. 자, 주걱으로.
네, 주걱으로. 자, 흰자를 갖다가, 잠깐만요.
아, 흰자를.
흰자를 노른자의 3분의 1을 넣어주는 거잖아요.
아, 맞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내려주시고,
예. 선생님 여기 쳤어요. 네.
예, 그래서 거기가, <laughs>
<laughs> 자, 여기다가 넣으시나요?
이 흰자를요, 일단 3분의 1을 한번 덜어놓고서 여기다 혼합을 할게요.
예. 아, 그러실래요?
이 그릇이 좀 크기 때문에.
네.
자, 이렇게 해서,
그러면 3분의 1을 덜어놓고,
예, 3분의 1. 근데 이게 이론상 이제 3분의 1인데, 실제로 만약에 하실 때는요, 2분의 1을 혼합해 주시는 것이 더 좋은 제품이 나옵니다.
아, 반 정도?
예, 반 정도. 자, 여기다가 다 한번 쏟아 넣어보세요.
예. 네, 모든 이론이 다 맞는 건 아니네요.
그렇죠. 과학문명이 발달하면서 기술도 좀 변화가 있죠.
그렇죠. 더 나은 방법이 나오는 거고요.
예, 예.
자, 이렇게 해서 다 넣었나요? 노른자는?
네, 전부 다 넣으세요.
네. 이건 굉장히 재밌네요.
그 다음에 들어갈 재료가, 네, 가루 종류죠.
네. 밀가루 하고 베이킹 파우더.
예.
예.
이 가루 종류는요, 뭐, 밀가루 들어간 중력이 들어가죠.
네.
중력에 베이킹 파우더라든가 기타 파우더 종류를 갖다 전부 다 혼합을 해서 체에다 내린 겁니다.
네.
전처리라고 하죠. 반드시 제과에 사용되는 모든 가루 종류 전부 다 체질을 해야 된다겠죠.
예, 예.
이건 뭐 눈에 강조를 안 하더라도 지금 시청자께서는 전부 다 그렇게 하시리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예. 반죽을 세게 하지 말고 섞일 수 있는 정도만.
예, 가볍게요.
예.
일단 이렇게 해서 가루가 완전히 섞이게끔 이렇게 혼합도 해주시고, 가루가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되겠죠?
밀가루를. 네.
가루를 체질 안 한 거군요. 자, 이렇게 해서 완전히 풀어주시고요.
네.
가루가
예.
다 풀리게끔. 자, 그 다음에 들어갈 게 뭘까요?
예. 그 다음에 들어갈 것이 견과류가 남아있는.
네, 여기 오세요. 전처리는.
아, 저기, 흰자는 안 넣나요?
그건 마지막에 넣는 거죠.
마지막에, 예.
저도 순간적으로 당황했습니다. 제가 틀린 줄 알고.
예. 살짝 놀래드렸어요.
예.
자, 견과류를 모두, 허, 이렇게 많이 넣어요?
자, 예. 그래야 맛있죠.
야, 그렇죠.
이름이 과일 케이크니까요. 예.
근데 집에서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과일 넣지, 어디 제과점가 살려고 그러면 이 정도는 안 넣어주시더라고요, 솔직히.
충분하게. 그죠. 좀 남아야 되잖아요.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혼합을 해주시고요.
네.
또 주의하실 게 뭐냐면은 여기에 들어가는 과일 같은 경우 막 다진다고 하잖아요.
네. 예, 그렇죠.
썰어서 넣으셔야지 다졌을 경우 약간 가루 종류가 많이 나오잖아요.
아.
그럼 표피가 좀 이쁘지 않게 나와요. 오븐에서 구워져 나올 때.
예. 차라리 조금 큰 건더기 정도 있는 것이 더 낫다는 말씀이시죠?
그렇죠. 예, 자, 이렇게.
색깔이 약간 체리가 들어가서 그런지 붉은빛이 나네요.
예, 너무 이쁘죠. 예, 맛은 더 이쁩니다.
예. 그리고, 와.
예, 자, 됐죠? 다 혼합이 됐죠?
술 나요.
예, 예, 럼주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laughs> 예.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흰자 남아있는 거.
자, 이젠, 마지막 흰자를, 네.
예, 이거 까먹으셨죠? 자, 이렇게 해서 넣으셔갖고, 이건 흰자 보이지 않을 정도까지만, 예, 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저어주시면, 네. 자, 술을 근데 왜 넣는 거예요? 럼 같은 거는요?
아, 양과자라든가 모든 케이크라든가 술이 좀 많이 들어갑니다. 술을 넣어주는 이유는요, 일단 다른 이물질, 이취를 좀 없애주고요.
네. 네.
그리고 이 과일 같은 경우 들어갈 때는 그 풍미를 좀 살려주는 역할을 해요.
풍미를 살려주고, 아, 예.
예. 예, 그때 향을 좋게 해주고 다른 좋지 않은 향은 없애주고요.
네. 자, 선생님이 마무리해주세요.
예, 그런 역할을. 예, 제가 이 고무주걱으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 흰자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만 혼합을 해주시면 돼요. 너무 또 막 혼합을 많이 해주시면은 비중이 또 무거워지죠.
흰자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네.
상당히 공기 포집이 많이 떴다는 얘기죠. 네, 그렇게 됐으니까 자, 이제 팬닝을 한번 해볼까요?
네, 그렇죠. 자, 예, 이제 패닝.
하나는 제가 먼저 하고요.
네.
자, 네, 요건 팬닝 양이 좀 많이 해주셔야 돼요.
역시 같은 방법으로 몇 퍼센트 정도 넣죠?
한 70% 정도요.
많이 넣네요.
예.
버터 스폰지 케이크보다.
예, 지금 이 안에 이제 과일 같은 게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른 것만큼 많이 부풀진 않아요.
네. 네.
예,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요 배합대로 한다면은 요 팬에 3개 분량이 나와요.
네. 아, 그렇군요.
네. 만약에 시청자께서 집에서 만들어 드신다면은 3분의 1 정도라면 작은 팬량, 요 팬 하나 정도가 되겠죠.
네. 아, 예.
그리고 꼭 이 팬만 사용할 필요는 없거든요. 조그만 컵케이크.
후라이팬 같은 것도 돼요?
후라이팬은 좀 약간 문제가 있고요.
아, 그래요?
컵케이크 같은 거, 예, 컵케이크 같은 거 아니면은 이런 데다 좀 약하게 해서 렌지에 구셔도 되고, 만약에 오븐이 없으시다 그럼 찜통에 쪄도 돼요.
컵케이크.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렇죠.
찜통에? 그럼 찐빵이잖아요.
예, 찜빵이 아니고 찜 과일 케이크 되겠죠.
아, <laughs> 그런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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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자, 다 됐는데 한번 떨어뜨려야 되죠?
예, 한번 충격을 주십시오. 예, 충격, 됐죠. 예. 자, 이렇게 팬닝이 이쁘게 됐죠.
이제는 오븐에 넣어야 되는데요. 오븐 예열 온도는 어느 정도죠?
예, 밑에 150, 위에 180.
위에 180.
이렇게 해서 35분 정도 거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오븐에 넣겠습니다.
예. 네.
자, 넣고 오죠.
자, 아까 들어간 것이 오븐에서 거지군요.
이야,
자, 이걸.
벌써 부풀어 올랐네요.
예, 자.
자, 혼합법을 이용한 과일 케이크 만들기. 대부분 별립법과 같고요. 노른자와 설탕, 소금으로 크림화할 때 유지, 그러니까 마가린을 함께 넣는다는 게 틀리죠. 그리고 나서 흰자에 설탕을 나누어 넣으면서 90% 정도의 단단한 머랭을 만듭니다. 체질해둔 밀가루와 베이킹 파우더를 부드럽게 섞은 다음 나머지 머랭도 섞어주면 반죽 끝! 크림에 전처리한 과일 충전물을 넣고 골고루 섞은 다음 머랭의 3분의 1을 혼합합니다. 이제 패닝하고 구워주면 과일 케이크 완성됩니다. 자, 버터 스펀지 케이크하고요. 그리고 과일 케이크를 다 만들어 봤는데요. 지금부터 시식을 할 겁니다. 시식에 앞서서 지금 완성된 빵들, 이 케이크들의 평가를 좀 해주세요.
예. 평가요?
네.
자, 버터 스폰지 케이크 먼저 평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가장 중요한 것은요, 버터가 들어갈 때 공기 포집된 게 많이 삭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많이 부피가 좀 쪼그라들고 좀 딱딱하고 위에가 상당히 좀 분화구처럼 그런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는데, 이 정도 분화구 형태가 없고 부피가 좀 많이 나왔다는 것은 반죽이 잘 깨끗하게 됐다는 얘기죠.
네.
오븐 온도도 어느 정도 맞았고요.
아, 네, 어느 정도 부피감이 좀 있어야겠네요.
네, 부피감이 좀 있어야 됩니다.
네.
네.
와, 한번 보여주세요.
과일이, 예, 자, 과일이 균형 있게, 위아래 균형 있게 들어있다는 것은 반죽이 좋았다는 얘기입니다.
네, 너무 예쁜데요?
비중이 너무 낮다든가 높을 경우 과일이 밑에 가라앉는 현상이 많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그렇군요. 몰릴 수 있죠, 한쪽으로.
예, 그렇죠.
네.
예, 균형 있게 잘 되어 있고요. 예, 안에 좋습니다.
예. 자, 그렇다면은 이제 맛을 보겠습니다.
네.
맛도 좋아야겠죠?
예.
자, 여기 있는 과일 케이크를.
어때요?
맛있네요. 그 호두가 오독오독 씹히는 게 굉장히 맛있어요.
네. 체리 맛도 상큼하고요.
음.
건포도 이제 럼주에 전처리해놨기 때문에 향긋하죠.
네. 근데 뭐 알코올 맛은 안 나는 것 같아요.
네, 오븐에 구워지면서 그 알코올은 다 기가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크게 영향은 없습니다.
네. 오, 정말 맛있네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맛있는 과일 케이크하고 버터 스폰지 케이크를 만들어봤습니다. 아, 놓치신 분들 계시다고요? 자, 그럼 지금부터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버터 스폰지 케이크는요, 틀 위로 부풀어 오른 비율이 알맞아야 하고요. 찌그러짐이 없이 상하 좌우가 대칭을 이루어야죠. 껍질은 두껍지 않고 부드러우며 반점이나 공기방울 자국이 없어야 되고요. 끈적거리거나 탄 냄새가 나거나 생재료 맛이 나서는 안 된답니다. 과일 케이크는 틀 위로 알맞게 부풀어 있어야 하고요. 껍질이 두껍지 않고 부드러우며 반점이나 공기방울 자국이 없어야겠죠. 과일이 한쪽으로 몰리거나 아래로 가라앉지 않아야 되고요. 끈적거리거나 탄 냄새가 나거나 익지 않은 생재료 맛이 나면 안 된답니다. 서양에서는 이 빵을 주식으로 오래전부터 먹기 시작을 했는데요.
네네.
인류가 빵을 먹은 것 언제가 시작인가요?
확실하진 않지만은요, 농경사회가 시작이 되면서부터 밀의 재배가 시작이 됐겠죠.
네.
그리고 그때부터 밀을 반죽을 해서 달궈놓은 돌에, 납작한 돌에 구워 먹기 시작했던 그때를 원 기원으로 보고 있습니다.
아, 말씀을 듣고 나니까 이 빵의 역사가 굉장히 오래됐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곡류법을 이용하신다고 하는데 여러분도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